안녕하세요. 대한광통신 주주님들, 주식남친 주남입니다. 오늘 대한광통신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현재가 천팔백일 원으로 마이너스 육 점 칠 퍼센트 하락 중인 상태입니다. 본격적으로 이런 장대 음봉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딱 이 타이밍에 주주님들의 마음에는 불안한 마음과 무서운 마음 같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저 주남이가 여러분들의 그 고민을 해결해 드릴 수 있게 우리가 대한광통신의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과연 어떠한 대응을 해야지만 최고의 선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오늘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명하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우리가 밑꼬리를 지지해주고 있다. 분명하게 천팔백 원을 지켜주려는 지지선의 움직임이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체적인 수급, 지금 누가 지지해주고 있는지, 이런 장대 음봉이 왜 나타난 것인지 빠르게 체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전체적인 수급과 매매 동향을 한눈에 같이 살펴보고 갈 건데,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대한광통신의 당일 매매 현황입니다. 매수해 보시면 삼성, 키움, 미래에셋, 한투처럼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또 이 과정에서 개인들이 빠져나간 그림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개인들이 많이 빠져나갔고 또 밑꼬리를 지켜주는 것도 개인들이다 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매도해 보시면 아이엠, 신한, 케이비, 한투처럼 마찬가지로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 또 이 과정에서 개인들이 많이 빠져나간 그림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한 달 내 거래량들을 보시면 분명하게 수급이 줄어들고 있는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오천만, 사천만, 천사백만, 삼천오백만이었지만 지금은 어때요? 오백이십만의 거래량밖에 되지가 않는다. 우리가 이 그림으로 보았을 때 분명하게 거래량들이 줄었고, 거래량들이 줄었다는 건 즉 수급이 줄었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하락이 나타나는 요인 중 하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또 프로그램 순 매도가 사십만 주 가까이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급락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이 타이밍에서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수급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프로그램 순매도와 그리고 개인들의 손절이다 라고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개인들의 수급 교체 현상이 지금 빠르게 손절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했고, 또 이 과정에서 프로그램 순매도가 사십만 주 가까이 나왔다 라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주주님들이 지금 딱 이 타이밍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것들이요, 바로 분위기에 휩쓸려서 매도 버튼을 누른다라는 겁니다. 주주님들, 저 주남이가 먼저 말씀드리는데 대한광통신은 절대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가 분위기에 휩쓸려서 절대 매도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왜 매도할 때가 아닌지 지금부터 이유를 하나하나씩 살펴보고 갈 건데, 일단은 대한광통신의 차트가요, 주주님들, 과거에 분명하게 변동성이 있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지금은 저점을 높이면서 굉장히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포인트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들어왔지만 절대 불안해하지 않아도 된다. 분명하게 지금은 저점을 높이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에 보여주고 있는 그림은 굉장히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또 여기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될 건요, 주주님들, 바로 프로그램이라는 겁니다. 프로그램 매매. 주주님들, 이 프로그램 매매 분명하게 순매도가 사십만 주 가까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러한 수급적인 측면에서 빠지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건 이 프로그램 누가 제일 많이 쓰는지 아십니까? 바로 자금이 많은 외인과 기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들의 움직임을 먼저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단기적인 움직임이 심하다라는 거, 이게 왜 그런가 하면요, 이들은 자금이 많기 때문에 즉 항상 저점에 매수하고 고점에 매도하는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한 매매를 너무나 잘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금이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프로그램, 즉 에이아이의 힘을 빌리고 또 이 과정에서 분명하게 수익을 가져간다 라는 걸 주주님들이 명확하게 아셔야 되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우리가 이 외인과 기관 이들의 의도를 알고 이들과 같은 움직임을 보인다면 어때요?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들과 같은 수익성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지금은 우리가 분명하게 저점을 높이고 있지만 주주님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이제는 그냥 기다리는 매매를 하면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완성될 겁니다. 왜냐하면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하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에 의해 심리적으로 불안해서 매도를 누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딱 이 타이밍에 주주님들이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아니 물론 빠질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저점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들고만 있어도 되는 거 아닌가 라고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주주님들 될까요? 안 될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된다라고 먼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점을 높이고 있다라는 건 분명하게 긍정적인 신호예요. 하지만 오늘 프로그램 순매도가 사십만 주 가까이 나왔는데 이러한 요소로 인해서 개인들의 손절로 이루어지고 이로 인해서 분명하게 차트에 하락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반대로 생각했을 때 이 프로그램 순매도 얘네들이 한번 빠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저점을 높이는 게 아니라 아예 털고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지금 이 타이밍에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분명하게 우리가 과거 차트들을 보면 변동성이 심하다라는 걸 너무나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프로그램의 움직임이 굉장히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즉 변동성이 심하구나 라는 걸 지금 너무나 명확하게 이 차트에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기다리는 매매가 아니라 주주님들이 앞으로 나타나는 이러한 차트의 상황들 속에서 기존 물량은 그대로 갖고 있으시되 추가적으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막 무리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주주님들이 이러한 변동성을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앞으로 대한광통신에서는 주주님들이 이러한 변동성을 무조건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러한 차트들만 보셔도 분명하게 저점을 높이고 있지만 이러한 긴 윗꼬리와 밑꼬리를 같이 남기는 캔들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외인과 기관의 의도를 알고 이들과 같은 움직임, 즉 변동성을 활용만 한다면 주주님들의 계좌가 정말로 달라지실 겁니다. 사실 저 주남이 소통방에 들어오신 주주분들은 저와 같이 이러한 변동성을 활용한 적극적인 매매로 인해서 복리 효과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앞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이러한 등락, 즉 변동성을 무조건적으로 활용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주주님들이 차트에 나타나는 이러한 등락, 이러한 등락을 잘 활용만 하신다면요, 남들이 삼 퍼센트 벌 때 주주님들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벌어갈 수 있습니다. 또 남들이 정말 운 좋게 이십 퍼센트 벌어가면요, 주주님들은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까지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러한 대한광통신 같은 종목은요, 변동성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우리가 더욱 그럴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부분 반드시 명확하게 아셔야 되고, 돈 많은 외인과 기관이 이러한 매매를 하는 게 돈이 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이 부분도 반드시 명확하게 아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왔을 때 사냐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이거 귀신같이 잘 찾습니다. 주주님들, 제 일이 뭡니까? 제 일이 뭐냐면 기업, 수급, 차트, 호가, 공시들을 분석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요. 거시적인 경제 뉴스도 기본입니다. 증권사 리포트를 매일 읽어드리고 목표가를 체크해 드림으로써 이만큼 여러분들의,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에 제가 최적화가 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대한광통신에서 주주님들 혼자 하게 두지 않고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제가 어떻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렸냐면요, 지금 화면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시월 십오일부터 분명하게 대한광통신에 대한 차트를 적어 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요, 주주님들이 얘 말이 맞나 안 맞나, 주남이 말이 맞나 안 맞나 꼭 이렇게 확인을 하고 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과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이미 주가는 올라갈 대로 올라가 있고 다른 사람들 십 퍼센트 이렇게 벌고 나올 때 혼자서 이 퍼센트에 만족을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퍼센트에도 괜찮아요. 어쨌든 수익을 가져간 거니까. 근데 정말 최악의 경우는요, 제가 이 방송에서 드리는 신호를 아예 보지를 못했다라는 주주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도 이런 경험이 한두 번이 아니다 보니까 너무 억울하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방송에서 이 신호를 드리는 방식을 완전히 바꿨습니다. 어떻게 바꿨냐면요, 이렇게 숟가락을 떠서 주주님들의 입속에 넣어 드릴 겁니다. 어떻게 입속에 넣어 드릴 거냐면요, 바로 문자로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지금 핸드폰이 있으시죠? 우리 여러분들 솔직히 문자는 다 확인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번호를 하나 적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주주님들이 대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이렇게 대한이라고 남겨주시는 주주분들은 저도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님들이라고 이렇게 저장을 하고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모두가 정말로 수익을 좀 맛 좀 볼 수 있게 제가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과정에서 주주님들이 수익 인증이라든지 감사 인사라든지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이런 거 다 좋은데 다만 주주님들이 기프티콘 이런 것만 보내지 말아주세요. 제가 뭐 대가를 바라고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는 게 아니라요. 오래전부터 대한광통신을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점점 저점을 높이고 있는 이러한 과정들을 살펴보면서 딱 이 타이밍이 주주님들이 얼마나 힘들어 하실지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에 장대 음봉이 꽂히게 되면 심리적으로 너무 불안해서 주주님들이 매도 버튼을 누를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주주님들 포기하지 말라고, 절대적으로 주주님들이 가져가셔야 될 해결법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주가 전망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영상 상단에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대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래서 요즘 제가 제일 걱정이 드는 게 뭐냐면요, 벌써 시월이 가고 십일월이 다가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라면, 아직도 내 계좌가 겨우 본전에만 있다면요, 우리가 정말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잖아요, 주주님들. 우리가 은행이자보다는 조금 더 벌고 싶어서, 우리가 돈을 벌어가고 싶어서 이렇게 리스크까지 안 지면서 주식을 하는 건데, 내 계좌가 아직도 마이너스고 내 계좌가 아직도 본전이라면 정말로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용기를 갖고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연락을 주시면요, 수익 정말 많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간혹 몇몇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니, 너 혼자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너는 왜 이렇게 남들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냐 라고 진짜 물어보세요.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바로 재능기부입니다. 재능기부. 이 재능기부라고 하는 것이요, 제가 갖고 있는 재능을 무료로 사람들에게 도와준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무료로 도와준다라는 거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꿈꾸고 있는 세상이요, 저로 인해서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움을 받습니다. 또 주주님들이 이 과정 속에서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침으로써 세상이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세상을 꿈꾸고 있고 제가 이 세상을 궁극적으로 꿈꾸고 있는 이유가요, 주주님들, 요즘 세상이 정말로 각박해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옛날만 보아도요, 옆집 밥숟가락 몇 개인지 다 알고 옆집이랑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사촌들끼리 정말 돕고 도우면서 서로 돕고 돕는 게 너무나 당연시 됐던 세상입니다. 너무나 당연했었고요. 근데 요즘은 어때요? 이웃집이든 길 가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물어보려고만 해도 미친놈 소리 듣기 바쁜 세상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만큼 혼자 살아가기 힘든 이 세상 속에서 혼자가 너무나 당연하게 되고 있어요. 이만큼 세상이 각박해졌고 제가 세상을 바꾸고 싶어서 이렇게 주주님들을 먼저 제 전화번호까지 공개해 가면서 유튜브로 찍고 있는 이유가 서로 돕고 돕는 세상을 만들고 싶어서 주주님들 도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과정 속에서 금전적인 요구를 바라는 것도 아니고요. 주주님들 대가를 바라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다단계냐 이런 것도 절대 아니니까 주주님들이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고, 제일 중요한 리딩방이냐, 돈 받고 너 이걸 리딩으로 돌리려는 거 아니냐 라는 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거 절대 아니니까 주주님들이 오해하지 않고 저에게 용기만 갖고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주주님들의 마음 잘 받고 꼭 좋은 결과로 안겨다 드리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안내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제가 번호를 띄워 두었습니다. 공일공 칠이오사 구육사팔의 번호로 대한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오늘 이렇게 제가 대한광통신에 있어서 하락의 이유와 주주님들이 가져가셔야 될 포인트를 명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단순 주가 전망 영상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대한광통신에서 수익을 보는, 돈을 벌어가는 그러한 방법적인 영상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주주님들 위해서 선물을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이 선물 하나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선물은요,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처럼 일 번에 제가 주주님들을 위해서 서비스들을 준비했습니다. 주력주 따라잡기, 급등주 문자받기, 텔레그램방 입장, 보유종목 진단처럼 주주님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될 만한 그러한 것들을 들고 왔고, 마지막으로 급등주 검색기처럼 힘든 이 주식시장에서 주주님들이 혼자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급등주 검색식까지 준비해놨습니다. 그래서 주주님들이 받고 싶은 서비스들을 선택하신 다음에요, 이 번, 삼 번, 사 번 항목을 정확하게 기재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절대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고 오로지 주주님들이 선택하신 이 서비스들을 사고 없이 전달해 드리기 위함이니 성함, 연락처, 그리고 시청하신 종목명을 정확하게 기재해 주시고 밑에 하단에 제출을 눌러 주시면 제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은 시청하신 영상 설명글에 이렇게 제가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주남이의 구독자를 위한 무료 혜택을 만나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